출구는 익숙해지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제가 10년차 휴가를 갈 수가 있어요. 한 달 가까이 갈 수 있는.
이거를 어딜 가야 되지?
오케이, 정했어. 미뤄뒀던 10년차 휴가를 즐기러 드디어 이집트에 도착을 했습니다. 와, 너무 신기해. 너무 멋있다. 환상적이다. 거대하다. 정말 amazing하다. 와, 나 눈물 날 것 같아. Hot water line? He rice okay. 네, 저 영어 잘 못해요. <laughs> Invite my home? 친구 한 명 추가. 혼자 있는 게 좋아요, 저는. 언제든. <laughs> 아, 재밌어. 역시 이거야. 일상의 틀에서 좀 벗어나는 거죠. 아, 꿈 같다, 꿈. 이집트와 더 가까워지는 느낌. 아, 요거 한번 더 먹여줘야 돼. 오! 먹어본 치킨 중에서 진짜 두 손가락을 안 줘. Excuse me, more chicken. <laughs> 안 돼, 안 돼. What is it? What is it? 와. What is it? 피자. 하마마. 우리 가서 감아야지. 여기 현지인들과 좀 녹아들기 위해서. <laughs> 아, 행복하다, 진짜. <laughs> 아니, 이게 말이 되냐고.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 이게 여행이지. 이래서 내가 휴가 여행을 못 끊어요.
어허. 글쎄, 오랜만이네. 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새집에서 인사드리게 된 배우 이유진입니다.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로 보증금의 80%가 대출이 나와서 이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. 와, 미쳤다, 그치? 와, 아주 그냥 <laughs> 그래. 감사한 하늘을 미쳤다. 지하랑은 공기가 다르지? 이제 하나 둘씩 옮기면 되잖아. 이렇게. 야, 좋아. 좋아. 아, 날씨 좋다. <laughs> 아, 날씨 좋다. 느낌 있다, 느낌 있어. 아주 느낌 있어. 봄바람 휘날리는 멋지다.